하나 컷?
나머지 놈도
헬 쪽.
꼭 내가 나
뭐 여기 구멍
여기 바뀌었네 맵이? 뭐야 이거 왜 이래? 여기 뭐야? 여기 지금 뭐야?
뭐야, 뭐야, 어떻게 땄어?
벽 여기 지금 뭐야? 분리가 아니잖아.
아니, 위도우가 이천백 딜이 맞아? 잘못됐는데?
흥건한
애쉬 잡아 애쉬 잡아 애쉬 잡아.
아, 까비.
까비.
한 말 밀면 되는데? 이거 나 맵 되게 신기하게 바뀌었. 처음 보면서 처음 보는 구조 보고. 하나 컷?
아니, 제...
와 나이스.
정크 잡았고.
잘 가는? 키리코 잘랐어.
야, 이거 <laughs> 잠깐만.
전쟁은 애들이 있을 곳이 아니야.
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.
난 디반 터뜨렸어. 그 석양 한번 빨리 쓸게, 이거. 방금. 어, 우리 지금 다섯 개인데? 잡았어. 오케이.
야, 이거 쟤 루시오 갈렸는데 이거?
아, 필 비켜가지고.
아, 나이스.
뚫었다 비뚫었다.
야, 나 갇혔다, 나 근데.
아, 컷?
안 돼.
그렇네.
나 고공. 막을 수 있나?
지금?
알고 있어 알고 있어. 교환 볼라 했는데 실패한 거야 그냥.
일단 에코 땄어. 셋 땄어.
나이스 김명 캐리.
와, 나 셋 땄는데? 아, 얘 왜 이렇게 좋냐? 아, 키리코 위험한데, 이거? 아, 됐다, 됐다.
자리야 녹여. 이거 자리야 녹여. 자리야?
아니야, 녹였어. 아니야, 녹였어. 야, 야, 그, 루시우 필. 루시우 다 따?
아 다행이다.
땄어? 다 땄.